너희가 터전을 이루고 살고 있는 여기 영토를 위협하는 무리들이 너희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영토를 약탈하여 지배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며 믿지 못한다면 악의 무리들한테 이곳마저 점령당하게 될 것이다. 한순간의 판단이 모든 상황을 바꿔놓을 수도 있고 지켜낼 수도 있음을 명심해라. 며칠 전 그놈들이 집 주변을 서성거리며 염탐을 하다가 노랑이를 보고 달려들어 노랑이 몸에 골절상을 입히고 도주하였다. 내가 보호해주지 못한 죄책감이 노랑이를 쳐다보지 못하고 뒷모습만 바라보고 있구나. 다시는 우리 가족이 그놈들의 표적이 되는 일은 없게 할 것이다. 난 괜찮아. 힘없이 축 처진 모습 너답지 않아. 흑호야.
그놈들은 유독 노랑이만 노리고 있어. 노랑이 주변을 맴돌며 표적으로 삼고 공격을 할 것이다. 예전과는 다른 음산한 기운이 집 주변을 메워쌌구나. 이대로 두었다간 여기 터전은 물론 우리 가족 전체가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다. 일단 그놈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파악하여 허점이 보이는 순간 단숨에 제압하여 모든 걸 지켜낼 것이다. 저기 보이는 대밭집이 그놈들의 징용이군. 수시로 이 영토를 드나들며 계략을 꾸미고 있어. 추악한 그놈들의 냄새가 여기까지 퍼졌구나. 그놈들이 다니는 길목에 함정을 설치하여 단번에 제압할 것이다. 호랑이가 어찌 개 밑으로 들어갈 수 있겠느냐. 대밭집이 잘 보이는 이곳에서 그놈들의 동태를 살필 것이다.
너 같은 꼬맹이는 내 상대가 아니다. 까불지 마. 노랑이가 머물던 이곳에서 그놈의 냄새가 나는구나. 그놈이 노랑이 뒤를 쫓고 있군. 연약한 여자를 표적으로 삼는 악랄한 놈들을 유인해 파놓은 함정에 빠뜨리고 덫에 걸리게 해야만 한다. 태양의 빛이 만들어낸 날카로운 칼날이 악의 무리의 심장을 관통하는 순간 악연은 먼지가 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태양의 빛이 가리키는 이가 빛의 칼의 주인이 될 것이다. 하지만 빛의 칼의 주인이 아닌 자가 칼을 차지하게 된다면 너희가 살고 있는 여기 터전은 암흑으로 변하여 모든 걸 빼앗기게 될 것이다.
끊임없이 이 영토를 내 것으로 만들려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며 손을 더럽혔지. 빛의 칼의 주인은 바로 나야. 태양의 빛이 쏘은 칼날은 세 개로 나누어졌다. 칼의 주인 또한 세 명이 되었지. 하나는 건물의 진영에 들어갔어. 노랑이와 흑호가 빛의 칼을 하나로 합친다면 더 강력한 태양의 칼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저놈이 내가 파놓은 함정 근처에서 서성거리는군. 단 한 발만 뛰면 덫에 걸리게 될 것이다. 악랄한 저놈의 소유한 빛의 칼 또한 내가 주인이 될 것이다.
노랑이와 흑호가 태양의 칼을 소유한 주인이 되었다. 이 터전을 서로 협력해 지켜내고 다시는 검은 무리들이 이 영토를 침범하지 못하게 해야만 될 것이다. 오늘 태양이 지면 내일 또 태양이 떠오르듯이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 터전은 밝은 태양의 빛이 비출 것이다.